<clears throat> 24년 9월이고요. 이거는 BMW G26 21년형의 4 시리즈의 그랑쿠페 420i입니다. BMW가 보면 420i인데도 옛날 거랑 막 다 이름들이 많아서 G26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이 되더라고요. 요거는 지금 뒤 트렁크의 배터리고요. 지금 이 AGM 배터리인데 용량은 SA 기준으로 850cca. 지금 오늘 차를 한동안 좀 잘 안 썼더니 약간 배터리가 떨어지는 것 같고, 할 때 시동을 거세요 뭐 이렇게 해서 경고 비슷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뭐 배터리 없다고 꺼진다 뭐 안 된다 그런 게 아니라, 문제는 뭐냐면 원격 시동이 안 돼요. 이렇게 배터리가 낮으면. 저기 차 안에 그 시거잭에 꽂혀 있는 게 있는데, 걔 전압으로는 딱 들어가서 앉았을 때 11.7V 정도가 나왔어요. 큰 문제는 아닌데 이제 날도 좀 선선해질 것이고 기능이 똑바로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완충을 한번 하고 겨울을 날까 합니다. 그래서 BMW 차들 보면 배터리 손대는 거 굉장히 늘 말이 많죠. 일단 그건 잘 모르겠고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중국 알리에서 파는 게 있어요. 어이구, 알리에서 파는 이런 충전기가 있습니다. 얼마 안 해요. 한 3만원 하나? 그리고 집에서 전기선을 이렇게 내려다가 여기다 물릴 겁니다. 이제 물릴 때 그게 있어요. 이렇게 회로가 지금 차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얘를 전기를 넣어도 뭐 상관은 없겠지만 저는 왠지 찜찜해서 마이너스를 탈거하고 충전을 걸 겁니다. 충전하는 시간은 뭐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얼마나 비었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좀 전에 요 테스트 했을 때는 SOH, 그러니까 전체 헬스 상태는 88% 나오고 SOC 충전은 한 20%, 30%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충전을 하고 나면 SOH, 그러니까 헬스 상태가 좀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배터리 수명은 한 90% 정도 있는 거니까 배터리 장착에는 문제가 없고 아마도 충전이 안 돼서 그럽니다. 테스트하는 것들도 이런 거로 팔아요. 저는 엔셀 거 쓰는데 뭐 물론 이런 게 정확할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상대적으로 평가를 하는 거죠. 제가 예전에 한번 작년엔가 할 때 그때 90% 정도였는데 지금 보면 뭐 88, 89니까 뭐 배터리 상태가 그렇게 떨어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걸 풀 건데, 요걸 풀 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조심할 건 아니고요. 일단 10mm 복수알이 필요합니다. 10mm 복수알인데 여기 구멍이 좀 깊어야 돼요. 이게 보면 이렇게 짧은 게 있고 이렇게 긴 게 있습니다. 여기까지 길 필요는 없지만 지금 여기 보면 볼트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여기 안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딱 걸려야 되는데 요 안에가 깊은 것들이 있습니다. 복수알이 준비를 해야 된다면 이게 10mm짜리 이렇게 좀 롱 복수대까지 필요 없더라도 조금 그래도 긴 걸로, 짧은 거 있습니다. 그런 거는 여기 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걸로 하고, 일단은 요걸 풀 건데, 풀 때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쇼트가 날 수 있다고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하잖아요. 옛날 차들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요즘 차들은 그런 워낙 전장 장비에 이제 모듈들이나 컨트롤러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서지 전압이나 이런 거에 좀 취약한 거는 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할 때 요런 게 있습니다. 요런 게 뭐냐면 전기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테스트하는 장비인데요. 되게 단순한 거예요. 이게 전기가 흐르면 그냥 불이 켜지는 겁니다. 요런 집게 같은 걸 하나 써서 제가 뭘 할 거냐면, 이게 여기서 이게 전기가 흐를 만한 애들을 이제 이렇게 어스를 하나 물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집어놓고, 이렇게 집어놓은 상태에서 저 마이너스 단자를 탈거할 거예요. 그러면 뭐냐면 요 회선을 통해서 전기가 흐르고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분리하게 되면 서지가 거의 안 튑니다. 얘 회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좀 복잡하신 분들은 <laughs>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여튼간 전기가 흐를 때 갑자기 이걸 딱 떼면 요 단자하고 요 배터리 단자하고 사이에 이렇게 빼면서 쇼트가 날 수도 있고, 나중에 넣을 때도 쇼트가 날 수 있어요. 쇼트는 아니고 스파크가 잠깐 튀는 거죠. 전기가 이렇게 탁 튀는 건데, 그러면 고전압이 잠깐 탁 튀어요. 그러면 그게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래서 뭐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차에다가 이렇게 <laughs> 페인트 칠해진 데 해놓으면 안 되고, 여기 그냥 이렇게 해놓은 거고, 이렇게 물린 상태에서 풀어서 저걸 뺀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탁 빼면 끝에가 뾰족하잖아요. 이거 빨리 빼고 빨리 되면 서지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뺄 거예요. 여기다가 나사가 있는데 여기 물렸고요. 여기 플러스를 한번 찍어 볼게요. 찍어보면 불 켜져야 됩니다. 이렇게 켜지죠? 12V, 지금 12.2V 나오는데, 근데 저 차 앞에서 측정되는 거랑 이렇게 배터리만 측정하는 거랑 좀 전압이 다르게 나와요. 근데 충전을 좀 더 할게요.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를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요걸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를 이렇게 눌러놓은 상태에서, 이러면 전기가 지금 안 통하고 있죠? 이게 불이 안 들어오죠? 이 상태에서 이걸, 아이씨, 좀 더 풀어야 되네. <laughs> 이렇게 찔러 놓은 상태에서 빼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죠. 이게 역방향이라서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서지가 최소한으로 생깁니다. 안 생기는 건 아니고요, 최소한으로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빼고 나중에 다시 넣을 때도 뭐냐면 요거를 이제 갖다 대게 되면 스파크가 튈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 사이에다가 요걸 넣어요. 이렇게 넣고 끝에를 여기 댄 상태에서 초점이 안 맞네. 초점이 왜 안 맞을까요? 요거를 요렇게 요 구멍 있죠? 요 구멍 사이에다 요를 딱 넣고 그 다음에 요걸 딱 대고 그리고서 이걸 밀어 넣으면 쇼트가 최소한으로 납니다. 다시 빼볼게요. 그리고 지금 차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제 차는 이렇게 배터리 분리한 다음에 충전에 이런 문제가 아니라 분리를 했다가 다시 끼우면 요 주차 센서들 있잖아요. 주차 센서들에 한번 에러가 나더라고요. 그런데 그냥 시동 껐다 켰다 한 두어 번 하면 그냥 리셋 되듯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뭘 할 거냐면 이제 여기다 충전기를 물릴 거예요. 이제 아까 얘기했던 충전기인데, 충전기를 할 때는 먼저 지금 전기는 아예 연결을 안 해놨어요. 꺼져 있죠. 꺼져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플러스 단자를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덮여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단단히 딱 안 빠지게 물려요. 그리고 반대쪽을 물리게 되면 좀 있으면 여기 전압이 뜰 거예요. 네, 이렇게 전압이 뜹니다. 그럼 12.3V가 이렇게 나오죠. 사실 이러면 충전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laughs> 그 BMW 차에서 아마 세이프 모드나 뭐 이런 거 하고 지가 기본으로 빨아먹는 전기가 있으니까 전압이 아까 11.7V로 떨어졌고 충전을 하라 이렇게 된 거지만 지금 배터리 상태만 보면 12.3V 이렇게 나오죠. 아주 정상입니다. 25도. 네, 그래서 얘를 충전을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AGM 배터리 모드로 바꿀 거고요. 그냥 저는 충전만 할 거예요. 여기 보면 모드를 바꾸면 리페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 펄스를 발생시켜서 단자 쪽에 있는 이런 그 화학작용에 의해서 이게 반대쪽으로 침전이 일어나거든요. 그거를 떨어내주는 역할을 한다는데 뭐 리페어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저는 그냥 AGM 배터리 충전 모드로 해놓고 이제 전기를 연결할 거예요. 요거를 전원선을 가져왔고 얘를 이제 꽂아 볼게요.
꽂으면 얘가 충전 모드가 됩니다. 지금 보면 7.9A로 8A 가까운 전압으로 충전을 지금 시작했어요. 7.9A 나오죠? 요거는 7.9A로 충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전체 용량을 보면 얘가 한 40% 정도 있다고 판단을 하나 봐요. 60, 80, 100 이렇게 있죠? 그래서 요게 100% 될 때까지 지금 요 컨디션을 유지를 할 겁니다. 좀 지저분해 보이지만 별거 없습니다. 전선 이렇게 돼 있고 나중에 <laughs> 분해할 거 뭐 이런 거 있어요. 이 상태에서 냅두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배터리를 뺐잖아요. 뒤트렁크도 안 잠기고 문도 안 잠기고 아무것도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문을 잠궈 버리면 난감하죠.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 배터리 탈거할 때 문을 잠가 버리거나 이래 버리면 차에 문을 열거나 하실 수 없어요. 그거 조심하시고 이렇게 작업하면 됩니다.